안녕하세요. 목포 팔도수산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모처럼 또 조기배가 들어와서요. 이렇게 싱싱한 참조기를 저도 경매를 받아왔습니다. 이 조기는 지금 알배기 조기고요. 배 안에 지금 알이 가득합니다. 알이 너무 많아서 가끔 알이 이렇게 보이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이거 한번 볼게요. 알배기 배가 아, 여기 보이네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쪽으로 알이 나올 거거든요. 네. 알이 가득해요. 지금 사월 이십일부터는 한 달 동안 조기가 산란할 수 있는 그 기간으로 정해져서 우리가 이제 그때는 이 생물 조기를 잡으면 안 되거든요. 법적으로 정해진 기간이에요. 사월 이십일부터 오월 십구일까지. 이거 역시 오늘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앞에 나와 있는 녀석으로 꼬리 끝부터 머리까지 십구 센티미터. 보통 십구에서 이십 정도인데요. 이게 한 상자 이백 마리 내외인데 백구십 개에서 이백 마리 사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상자 가격이 오늘은, 어, 한 상자를 하시면 십팔만 원이고요. 반 상자 하시면 십만 원. 또 뭐 우리는 식구가 너무 작아요 하신 분들은 마리당 천 원씩 해서 스무 마리면 택배비까지 이만 오천 원, 삼십 마리면 삼만 오천 원 그렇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집에서 드시는 그런 사이즈예요. 또 이렇게 사이즈 한 번만 더 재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끝까지 네, 오른쪽에 보이시죠? 꼬리 있는데 네, 이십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 손도 한번 보세요. 몸이 반짝반짝 거리면서 굉장히 좋지요? 한 상자나 반 상자는 택배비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외에 조금씩 구매하시는 분들은 택배비 오천 원이 따로 되겠습니다. 이렇게 스무 마리 하시면 이만 오천 원 되겠네요. 그 다음에 제가 준비한 조기는 갑자기 사이즈가 확 커졌죠? 작은 것하고 같이 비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차이 나요. 이것은 한 상자가 이백 마리지만 이 큰 아이는 한 상자가 백이십 마리예요. 자, 사이즈 한번 볼게요. 머리부터 꼬리까지 이십삼 센티미터가량 나오고 있네요. 이것은 한 상자가 백이십 마리 들어있는데요. 지금 열 마리 해서 택배비까지 오만 오천 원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 마리 택배비 포함 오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거는 지금 목포 먹갈치인데요. 넓이를 한번 볼게요. 육 점 오 정도? 육, 칠 센티미터까지는 약간 영 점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부족하네요. 자, 제 손가락으로 한번 볼게요. 내 손가락으로 딱 맞는 사지갈치네요. 사지갈치. 이거는 오늘 한 마리가 지금 이만 이천 원씩, 이만 이천 원씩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포 먹갈치고요. 길이가 팔십 센티미터가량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뭐 꼬리 끝에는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는 아예 안 먹는 부위니까 그 길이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요. 일단 넓이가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비리지 않고 좋아요. 이거는 이 상태로 이대로 발송이 될 거예요. 손질을, 저는 갈치를 손질을 해서 보내질 않아요. 왜냐하면 갈치가 잘라 놓으면은 값어치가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러면 고객들이 아우 생각보다 작아요 이렇게 컴플레인이 들어와서 갈치는 웬만하면 자동으로 그냥, 그냥 보내지 손질을 해서 보내진 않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갈치는 한 마리가 이만 이천 원. 네. 조기 지금 백이십 미 조기 보고 계시네요. 이거는 열 마리가 오만 오천 원. 자, 이백 마리 들어있는 것은 한 상자가 십팔만 원, 반 상자 십만 원. 마리로 하실 거면 한 마리에 천 원씩 해서 이만 원어치부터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택배비까지 하면 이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이렇게 구입이 가능하겠네요. 상자로 사시면 훨씬 저렴하고요. 오늘 또 여러분의 바른 먹거리를 책임지고 발송해드리는 목포 팔도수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